찰롬 교회가 희망입니다. 12월 30일 토요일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계시록 17장부터 19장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17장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무리에 앉은 큰 음녀가 다들 심판을 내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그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엄이라 하였더라. 또 내가 봄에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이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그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머리와 열불 가진 짐승의 비밀을 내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적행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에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니 이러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에 주시오 만왕의 왕이시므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고부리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바 음녀가 앉아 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바이 열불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살 사리를 먹고 불로 아주 살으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18장입니다. 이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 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왕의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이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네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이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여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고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의심이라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큰성 경고한 성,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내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조옷감과 비단과 붉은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류와 고운 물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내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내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철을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도다, 또다, 화이도다, 또다, 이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검은 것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통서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떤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 빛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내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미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성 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19장 계속해서 묵상합니다 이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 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큰 음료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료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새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로와 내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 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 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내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이 살로 배불리더라. 아멘. 어, 오늘 우리가 묵상한 말씀에도 보면은 여러가지 많은 두렵고 무서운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음료에게 대한 심판이요. 바벨론에 대한 폐망의 말씀입니다. 오직 우리는 어린양의 혼인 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이므로, 우리는 오직 나의 신랑 대신 예수님 앞에 설 그날을 기대하면서 깨끗한 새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이 새마포 옷은 성도들의 올인 행실이라 하였은즉더 성결한 새마포 옷을 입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옳은 행시를 하는 그런 준비된 믿음의 신부들이 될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일 말씀 묵상이지만 20장에는 천년왕국의 도래가 아, 영광 가운데 있을 것이며 21장에는 새하늘과 새 땅이 또한 인재 될 것이며 22장에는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 앞에서 열두 가시를 맺는 그 땅에서 우리 주님을 다시 만날 소망의 말씀들이 이어져 있습니다. 오직 우리는 이것들을 증언하신 곧 하늘 아버지의 나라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실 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말아나타. 그렇게 소망 가운데 선파하며주 예수의 은혜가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임재될 것을 믿으면서 2023년을 더욱 말씀의 소망 가운데 감사함으로 마무리하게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은 12월 31일 마지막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영광 중에 거하실 성령 임재를 소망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에벤에셀 그 놀라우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단한 걸음도 헛되지 않는 날들을 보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선하게 이루어 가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그것이 실패요, 좌절이요, 또하는 무가치한 것이라 여기진다 할지라도 뒤돌아 보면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의 뜻이 임재되지 않는 것이 없는 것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12월 31일 마지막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더욱 더욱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2024년 소망의 날들을. 더욱 기대함으로 맞이할 수 있는 모든 믿음의 건축들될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순간순간에 우리가 기대함으로 가득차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새해 새 예배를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함으로 잘 준비하여 드리기를 소망하며, 12월 31일 2023년의 마지막 예배를 소망 중에 드리게 하실 것을 더욱 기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내일 주일에 더욱더 소망 중에 성전에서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될 것을 믿으며 샬롬으로 소망의 인사를 나눕니다. 샬롬.